비 오는 저녁이 지나고 난 뒤 지연은 오랫동안 잊고 지냈던 마음의 떨림이 아직도 가라앉지 않았습니다. 이건 내 남편이 아니야. 한밤중 어둠 속에서 시작된 잘못된 손길. 술에 취해 방을 착각한 남편의 친구 도진. 잠깐의 실수라고 하기엔 너무 멀리 넘어가 버린 선. 그날 이후 세 사람의 인생은 전혀 다른 방향으로 흘러가기 시작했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집들이 날 벌어진 단 한 번의 잘못된 순간이 어떻게 부부와 친구의 운명을 바꿔놓았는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한순간의 외로움과 욕망이 가져온 선택, 그리고 그 선택 이후 찾아온 긴 기다림과 상처, 여러분의 마음을 서서히 조여오는 황혼 로맨스입니다. 혹시 여러분도 이런 이야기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아무 일 없던 평범한 하루가 단 한 번의 실수로 완전히 다른 삶으로 뒤틀리는 순간 말입니다. 더 궁금하시다면 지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오늘의 사연을 시작하겠습니다. 일. 스물 해를 함께한 부부, 새 집에서의 첫 집들이. 결혼한 지 스무 해가 넘은 부부 현우와 지연. 두 사람의 새 집에는 이제 막세 아파트 특유의 냄새와 새로운 시작에 대한 기대가 섞여 있었습니다. 지연은 새로 산 식탁보를 정성스럽게 펼치며 이 저녁을 위해 정성껏 준비한 음식을 하나씩 식탁 위에 올려놓았습니다. 오늘은 남편 현우의 대학 동기들이 찾아오는 첫 집들이 날이었습니다. 마흔넷, 단정한 인상에 또렷한 눈매를 가진 지연. 하지만 거울을 볼 때마다 언젠가부터 눈빛 속에서 활기보다는 피로를 먼저 발견하곤 했습니다. 여보, 술은 얼마나 준비했어? 넥타이를 풀며 거실로 들어오는 남편 현우. 은행에서 이십 년 넘게 묵묵히 일해온 그는 여전히 반듯한 체격을 유지하고 있었지만 이마와 눈가에는 세월이 남긴 주름이 선명했습니다. 소주 몇 병이랑 맥주 한 상자, 안주는 넉넉하게 준비했어. 말은 담담했지만 지연의 시선은 자꾸 시계를 향했습니다. 벌써 오후 육 시를 훌쩍 넘긴 시간, 곧 현우의 친구들이 도착할 예정이었습니다. 이 집으로 이사 온 지 한 달. 두 아이를 외국 유학까지 보내며 허리 휘도록 고생한 끝에 겨우 손에 쥐게 된 서른 평 아파트였습니다. 안주를 준비하면서 지연은 자연스럽게 자신의 결혼 생활을 떠올렸습니다. 스무 해 동안 나란히 살아온 부부. 언제부터인가 애정은 설렘보다는 의무에 더 가까워져 있었습니다. 한 달에 정해진 날처럼 이어지는 부부관계, 짧게 끝나는 남편의 숨소리를 듣고 난 뒤 남은 공허함을 달래는 건 늘 혼자만의 몫이었습니다.
욕망이 사라진 건 아니었습니다. 다만 그 욕망을 나눌 상대가 곁에서 오래전부터 사라져 있었을 뿐. 그때 현관 초인종이 울렸습니다. 이 집들이 그리고 묘한 시선. 어서 오세요. 문을 열자 먼저 도진이 환하게 웃으며 서 있었습니다. 키가 크고 어깨가 넓은 어느새 제법 나이가 들었지만 옛날의 장난기 어린 눈빛이 남아있는 남자. 현우에게서 들은 이야기로는 도진은 일 년 전 이혼 후 혼자 지내고 있다고 했습니다. 잠시 뒤 기석과 민철도 도착했습니다. 세 남자는 거실에서 옛 추억을 꺼내며 술잔을 주고받기 시작했습니다. 지연은 부엌과 거실을 오가며 안주를 나르고 빈잔이 보일 때마다 자연스럽게 술을 채워주었습니다. 야, 집 진짜 좋다. 드디어 현우 내도 사람 사는 집 같다. 그러게, 이제 진짜 자리 잡았네. 농담 섞인 말들이 오가고 대화는 학창시절 이야기에서 시작해 회사, 가족, 요즘 세상 이야기로 넓어졌습니다. 술이 들어가자 화제는 점점 더 노골적으로 변해갔고 결혼과 이혼, 나이 들수록 느끼는 외로움, 그리고 아무에게도 말 못했던 속마음들이 조심스럽게 흘러나왔습니다. 도진, 요즘은 어때? 혼자 사니까 편하냐? 편하긴 한데 솔직히 말하면 좀 많이 쓸쓸하다. 도진은 농담처럼 웃었지만 그 뒤에 숨어있는 공허함은 지연에게도 낯설지 않은 감정이었습니다. 지연이 안주를 내려놓을 때마다 도진의 시선이 잠시 머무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다른 친구들의 시선과는 조금 다른 뭔가 설명하기 어려운 온도가 있었습니다. 삼. 깊어가는 밤, 서로 다른 외로움. 밤이 깊어갈수록 술자리는 무르익었습니다. 현우는 평소보다 많이 취해 있었고 기석과 민철 역시 아내들에게서 걸려온 전화에 서둘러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야, 나 먼저 간다. 내일 또 출근해야지 뭐. 나도. 집에서 눈치가 장난 아니다. 결국 거실에는 현우, 도진, 지연 세 사람만 남게 되었습니다. 도진, 너 오늘 어디서 자냐? 여기서 재워. 멀잖아, 집. 그래, 작은 방에 이불 깔아놨으니까 거기서 자. 지연은 아무렇지 않은 듯 작은 방을 정리해 주었습니다. 도진이 옆을 스쳐 지나갈 때마다 은은하게 풍기는 남자의 향기가 미묘하게 신경을 건드렸습니다. 그건 현우에게서는 오래전부터 느낄 수 없었던 냄새였습니다. 누나 아니 형수님. 죄송해요. 폐 끼쳐서. 무슨 소리예요? 편하게 쉬세요. 그 시각 안방에서는 현우가 이미 골아떨어진 상태였습니다. 지연은 거실을 대충 정리한 뒤 오늘만큼은 남편의 코 고는 소리가 들리지 않는 곳에서 잠을 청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작은 방 침대에 먼저 몸을 뉘었습니다. 하지만 눈을 감고 누워 있어도 쉽게 잠이 오지 않았습니다. 술기운에 달아올랐던 남자들의 웃음소리, 도진의 시선, 그리고 오랫동안 잊고 지냈던 여자로서의 감각이 머릿속을 맴돌았습니다. 사. 한밤중 잘못 들어선 문. 새벽 두 시 무렵. 집안은 깊은 고요 속에 잠겨 있었습니다. 거실 소파에 누워있던 도진은 목이 말라 눈을 떴습니다. 술기운과 낯선 집 구조 때문에 방향 감각은 엉망이었습니다. 어둠 속에서 겨우 화장실을 다녀온 뒤 돌아오는 길에 살짝 열려있는 문 하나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아, 여기였지. 그는 그곳을 자신이 자야 하는 작은 방이 아닌 현우와 지연의 안방이라고 착각했습니다. 자기가 살던 집 구조와 묘하게 겹쳐 보였기 때문이었습니다. 방 안은 어둡고 고요했습니다. 침대 위에는 누군가가 조용히 누워 있었고 그 체온이 희미하게 전해졌습니다. 외로움과 술기운에 젖은 도진의 이성은 그 순간 완전히 흐려져 있었습니다. 그가 조심스럽게 손을 뻗는 순간 지연은 반쯤 잠든 상태에서 누군가 자신 곁으로 다가온 기척을 느꼈습니다. 평소처럼 남편이 들어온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익숙하지 않은 냄새, 다른 리듬의 숨소리, 그럼에도 저항하지 못하고 잠결에 받아들인 그 다가옴. 어둠 속 말 한마디 오가지 않았지만 숨결은 거칠어져 갔습니다. 지연은 목을 긴장하고 살래살래 흔들었습니다. 비단결 같은 검은 머릿결이 새하얀 이마에서 흘러내렸습니다. 지연은 견딜 수 없는 감각에 심장을 떨고 있었습니다. 술에 취한 도진은 유부녀의 목 언저리를 잡고 사뿐한 새하얀 눈과 같은 두 개의 탄력적인 봉우리를 실루엣처럼 들여다보았습니다. 도진의 추기는 흥분 상태에서 누구인가를 판별할 능력을 잃어버렸습니다.
아니, 차라리 잃어버리고 싶었습니다. 팬티에 억눌린 부위가 저려올 정도로 얼얼한 상태였습니다. 숨을 죽일 수밖에는 없는 지연의 고운 설부가 그 무엇 하나 가림없이 드러났습니다. 풍염한 젖무덤은 요염하게 빛나고 있었고 교살된 허리에는 믿겨지지 않을 정도로 매끄럽게 조여진 상태였습니다. 모른 척 한참 만에야 지연은 양손으로 가슴을 숨기려 했습니다. 하지만 도진은 이미 자신의 이성을 잃어버리고 오로지 탐욕의 정글을 헤쳐나가듯 허벅지 사이에 손을 밀어넣었습니다. 거기는 이미 끈적끈적한 미끈함이 넘치며 돌기는 후끈하게 벗겨진 상태였습니다. 지연이 흐느끼는 듯 몸부림을 치며 애써 참는 모습을 도진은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청아하고 정숙한 미모의 지연이 평소 지연을 동경하던 여자의 모습을 드러내고 있었습니다. 저항을 하지만 그건 자신의 간절한 받아들임으로 표현되어졌습니다. 두 사람은 결국 넘어서는 안 될 선을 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 순간 지연은 몸이 기억하는 차이를 통해 깨달았습니다. 이 사람 현우가 아니야. 머릿속에서는 경고음이 울렸지만 이미 모든 것은 너무 멀리 와 있었습니다. 오. 아침 아무 일 없던 듯 시작되는 하루. 아침 햇살이 거실로 스며들었습니다. 현우의 알람 소리가 안방에서 울리고 언뜻 보기엔 평소와 다름없는 하루가 시작되는 듯 했습니다. 하지만 작은 방에서 홀로 앉아있는 지연에게 세상은 완전히 달라져 있었습니다. 몸 어딘가에 남아있는 낯선 감촉, 거울 속에서 보이는 희미한 흔적들, 그리고 무엇보다 스스로에 대한 충격과 죄책감. 여보, 일어났어. 현우의 익숙한 목소리가 복도에서 들려왔습니다. 지연은 서둘러 잠옷을 여미고 아무 일 없던 사람처럼 화장실로 향했습니다. 거울을 마주한 순간 자신의 표정이 전날과 다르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도대체 난 무슨 짓을 한 거지? 한편 거실 소파에서 일어난 도진 역시 어젯밤 일이 악몽이었기를 바랐습니다. 하지만 몸에 남아있는 온기와 기억이 그게 현실이었음을 잔인하게 알려주고 있었습니다. 야, 머리 아프지? 양치질을 마치고 나온 현우가 웃으며 물었습니다. 어제 진짜 오랜만에 제대로 마셨다. 도진은 최대한 평정심을 유지하려 했지만 현우와 눈을 마주칠 때마다 숨이 막히는 것 같았습니다. 식탁에 마주 앉은 세 사람. 현우만 평소처럼 떠들었고 지연과 도진은 눈을 마주치지 못한 채 숟가락만 움직였습니다.
도진아, 집밥 맛있지? 우리 지연이가 음식은 끝내주거든. 아내. 진짜 오랜만에 따뜻한 밥 먹는 것 같네요. 평범한 인사처럼 들리는 말조차 두 사람에게는 뼈를 때리는 말이었습니다. 현우가 출근하고 집을 나선 뒤 거실에는 지연과 도진 둘만 남았습니다. 하지만 둘은 끝내 제대로 말을 섞지 못했습니다. 도진은 서둘러 짐을 정리해 떠났고 지연은 조용히 문이 닫히는 소리를 듣고 서 있었습니다. 육. 사흘 후 다시 찾아온 초인종 소리. 사흘 동안 지연은 평소처럼 집안일을 하고 남편을 맞이하며 아무 일 없던 척 살았습니다. 그럼에도 빨래를 널다가 설거지를 하다가 문득문득 떠오르는 그날 밤의 기억들에 심장이 쿵 내려앉곤 했습니다. 현우는 여전히 아무것도 알지 못했습니다. 도진한테 연락 왔어? 아니, 아직. 이름 한 번만 나와도 가슴이 덜컥 내려앉았습니다. 그날 밤 아이들도 없는 고요한 집에 늦은 밤 초인종이 울렸습니다. 십일 시가 훌쩍 넘은 시간. 문을 열어보니 초췌한 얼굴에 도진이 서 있었습니다. 지연 씨, 잠깐 얘기 좀 할 수 있을까요? 그의 떨리는 목소리, 안색, 사흘 동안 한숨도 제대로 자지 못한 듯한 눈빛. 지연은 잠시 망설였지만 현우가 이미 깊이 잠들어 있다는 걸 떠올리며 도진을 거실로 들였습니다. 소파에 마주 앉은 두 사람. 공기는 숨이 막힐 듯 무거웠습니다. 그날 밤 일. 정말 죄송합니다. 도진의 첫마디였습니다. 술에 취해서 방을 착각했어요. 변명인 거 압니다. 그래도 그날 이후 하루도 편하게 잠든 적이 없어요. 그의 진심 어린 사과 뒤에는 단순한 후회뿐 아니라 그 순간이 자신에게도 얼마나 큰 의미였는지 담겨 있었습니다. 지연 씨는 그날 밤을 어떻게 기억하세요? 대답하려는 찰나 복도에서 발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여보, 누구야? 현우의 목소리였습니다. 칠. 무릎을 꿇은 친구, 무너지는 신뢰. 잠옷 차림으로 거실에 나온 현우는 이 시간에 앉아있는 두 사람을 보며 순간적으로 이상한 기운을 느꼈습니다. 야, 이 밤중에 웬일이냐?
도진의 얼굴은 새하얗게 질려 있었고 지연 역시 눈을 제대로 들지 못했습니다. 잠시의 침묵 끝에 도진은 갑자기 현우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현우야. 미안하다. 뭐 하는 거야 갑자기? 나 너한테 도저히 하지 말았어야 할 짓을 했어. 현우의 시선이 천천히 지연에게로 향했습니다. 지연은 그대로 얼어붙었습니다. 스무 해 넘게 함께한 친구의 얼굴, 스무 해를 함께 살아온 아내의 표정. 말하지 않아도 이미 가슴 깊은 곳에서 정답이 떠올랐습니다. 설마. 현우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그날 집들이 날. 내가 술에 취해서 작은 방을. 그만해라. 현우가 단호하게 말을 끊었습니다. 순간 거실 공기마저 얼어붙었습니다. 나가. 짧은 한마디에 스무 해 넘는 우정과 믿음이 산산이 깨져나가는 소리가 함께 들려오는 듯 했습니다. 문이 닫힌 뒤 거실에는 현우와 지연 두 사람만 남았습니다. 현우는 소파에 주저앉아 머리를 감싸 쥐었고 지연은 한 걸음도 다가갈 수 없었습니다. 팔. 침묵의 시간 그리고 미국행. 그날 이후 현우는 지연과 거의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출근할 때 다녀올게. 퇴근하고 왔어. 필요한 말만 겨우 오가는 나날. 집안에는 티비 소리 대신 숨소리와 침묵만 가득했습니다. 회사에서도 현우는 예전 같지 않았습니다. 실수는 늘고 표정은 굳었고 동료들의 농담도 더 이상 웃기지 않았습니다. 지연 역시 하루하루가 고통이었습니다. 그날 밤의 잘못이 여태까지 지켜온 가정을 이렇게 무너뜨릴 줄은 상상도 못했습니다. 그러면서도 한편으로는 인정하기 싫은 진실도 있었습니다. 그 순간 나는 분명히 그렇게까지 싫지 않았다. 그 생각이 떠오를 때마다 스스로가 더 밉고 더 초라해졌습니다. 일주일 뒤 현우는 아이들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아빠야. 엄마 좀 너희 있는 대로 보내도 될까? 아이들에게는 자세한 사정을 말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아빠가 혼자 생각할 시간이 좀 필요하다고만 했습니다. 그로부터 얼마 후 지연은 캐리어 두 개를 끌며 공항에 서 있었습니다. 스무해 결혼 생활의 무게가 손잡이 끝에 달려있는 듯 했습니다. 현우는 공항까지 배웅 나오지 않았습니다. 출근길에 몸 조심하고 있어. 그 한마디가 전부였습니다.
비행기 창밖으로 도시의 불빛이 멀어질 때 지연의 눈에서도 눈물이 천천히 흘러내렸습니다. 구. 여섯 개월의 별거, 서로 다른 깨달음. 지연이 미국으로 떠난 지 여섯 개월. 현우는 여전히 혼자 집을 지키고 있었고 예전보다 더 말라 보였습니다. 소주 한 병과 함께 끝나는 밤, 채 꺼지지 않은 형광등 아래에서 현우는 스스로를 돌아봤습니다. 나도 잘한 남편은 아니었지. 일에 매달린다고, 가정을 책임진다고 아내의 마음은 뒤로 밀어두고 살았던 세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날 일이 용서된다는 건 아니었습니다. 한편 미국에서 지연의 삶도 많이 달라져 있었습니다. 아이들과 함께 지내며 마트에서 파트타임을 하고 오랜만에 스스로 번 돈으로 자신을 위해 작은 물건들을 사보기도 했습니다. 혼자 지내는 시간이 길어지면서 지연은 그날 밤의 일을 차갑게 다시 바라보기 시작했습니다. 그건 실수였을까 아니면 선택이었을까? 분명한 건 그 사건이 없었다면 자신이 이렇게까지 한 사람의 여자, 한 사람의 인간으로서의 나를 다시 생각해보지는 않았을 거라는 사실이었습니다. 십. 공항에서 다시 마주한 두 사람. 어느 가을, 지연의 전화기가 울렸습니다. 나 미국 갈 거야. 짧은 현우의 말. 그 안에 담긴 수많은 감정을 지연은 직감할 수 있었습니다. 며칠 뒤 로스앤젤레스 공항 도착 게이트 앞. 지연은 작은 긴장과 두려움, 그리고 설명하기 어려운 안도감 속에서 계속 시계를 확인했습니다. 잠시 후 익숙한 실루엣이 사람들 사이에서 걸어 나왔습니다. 현우였습니다. 예전보다 더 수척해지고 머리에는 흰머리가 늘어나 있었고 표정에는 피로가 깊숙이 내려앉아 있었습니다. 두 사람의 시선이 마주쳤습니다. 집들이 밤부터 시작된 모든 장면들이 한 번에 머릿속을 스쳐갔습니다. 현우가 먼저 입을 열었습니다. 고생 많았다. 지연은 그 말에 참았던 눈물이 핑 돌았습니다. 여보도 많이 힘들었죠. 두 사람은 공항 카페에 마주 앉아 오랜만에 커피를 마셨습니다. 한동안 아이들 이야기, 미국 생활 이야기만 오가다가 마침내 현우가 입을 열었습니다. 지연아, 나 생각해봤어. 그날 일 지워지진 않더라. 지연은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내 잘못이 없는 건 아니라는 것도 알았어. 스무 해 동안 나는 진짜 남편이었나 싶더라.
일만 핑계로 아내를 외롭게 했던 지난 시간들. 그렇다고 내가 한 일이 괜찮다는 건 아니야. 다만 우리가 여기까지 와버린 데에는 나도 책임이 있다는 걸 알겠더라. 지연의 눈가에 눈물이 맺혔습니다. 여보, 미안해요. 그날 일은 두 번 다시. 그 얘기는 여기까지만 하자. 중요한 건 앞으로 어떻게 할지야. 잠시의 침묵 끝에 현우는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우리 다시 시작해 볼 수 있을까? 십일. 다시 가족이라는 이름으로. 그날 저녁 오랜만에 온 가족이 한자리에 모여 저녁 식사를 했습니다. 아빠, 진짜 왔다. 아이들의 환한 얼굴을 보며 현우와 지연은 서로 모르게 눈가를 훔쳤습니다. 아빠, 이제 엄마랑 같이 한국 가는 거예요? 둘째의 질문에 현우와 지연은 서로를 바라봤습니다. 그건 조금 더 얘기해봐야지. 이제부터는 서두르지 않고 천천히 하지만 솔직하게 서로의 마음을 확인해 보기로 했습니다. 일주일 뒤 가족은 함께 그랜드 캐니언 여행을 떠났습니다. 아찔한 절벽과 붉게 물든 협곡을 바라보며 현우가 말했습니다. 우리도 여기처럼 깊은 상처가 생겼는데 그 위에 다시 길을 낼 수 있을까? 지연이 조용히 대답했습니다. 완전히 예전처럼은 못 돌아가겠죠. 하지만 새 길을 만들 수는 있을지도 몰라요. 아이의 휴대폰에 담긴 부모의 투샷 사진 속 두 사람의 표정에는 어설프지만 분명한 희망이 담겨 있었습니다. 십이. 그 후 완벽하지 않지만 계속되는 걸음. 시간이 흘러 현우는 다시 한국으로 돌아가 일을 이어가고 지연은 당분간 아이들과 함께 미국에 남았습니다. 이번에는 예전과 다르게 매일 연락했고 주말마다 화상통화로 얼굴을 보며 하루하루를 공유했습니다. 일 년 뒤 지연은 다시 한국으로 돌아와 현우와 함께 살기 시작했습니다. 두 사람은 너무 많은 기억이 남아있는 예전 집을 정리하고 다른 동네의 작은 아파트로 새 출발을 선택했습니다. 첫날 밤 두 사람은 오래된 부부라기보다는 조심스럽게 서로를 알아가는 연인처럼 서툴고 진지하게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상처가 완전히 아문 것은 아니었습니다. 가끔씩 그날 밤의 기억이 떠오를 때면 서로의 표정이 굳어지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예전과 달랐던 건 도망치지 않고 대화하려 했다는 것이었습니다. 지연은 마음 한구석에 도진과의 그날 밤을 지울 수 없는 한 페이지로 남겨두었습니다. 후회와 함께 또 한편으로는 나라는 사람을 되돌아보게 만든 잔혹하지만 솔직한 거울로도 기억했습니다. 현우 역시 완전한 용서라고 말할 수는 없었습니다. 하지만 분명했습니다. 그래도 이 사람과 남은 시간을 함께 걷고 싶다. 어느 가을 저녁 두 사람은 한강 다리를 걸으며 붉게 물든 노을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여보, 우리 잘하고 있는 거 맞죠? 지연의 질문에 현우는 잠시 하늘을 보다가 지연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완벽하진 않아도 포기하진 않았잖아. 나는 그걸로 충분한 것 같아. 흐르는 강물처럼 시간은 계속 흘러갔고 두 사람은 그 시간 위에 천천히 새로운 관계의 형태를 만들어가고 있었습니다. 상처를 품은 채 나란히 걷는 두 사람의 뒷모습 위로 황혼이 천천히 내려앉았습니다. 십삼. 마무리 멘트 유튜브용 사연동동 여러분, 오늘 현우와 지연 그리고 도진의 이야기는 어떻게 들으셨나요? 여러분이라면 현우처럼 용서할 수 있으셨을까요? 혹은 지연의 마음이 어느 정도는 이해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솔직한 생각을 남겨주세요. 나는 이렇게 했을 것 같다. 현우가 너무 관대했다. 지연의 외로움도 이해가 된다. 등등. 어떤 의견이든 괜찮습니다. 여러분의 한 줄이 다음 사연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 주변 분들과 공유도 부탁드릴게요. 여러분의 마음을 동동 뛰게 하는 그날까지 사연동동은 계속됩니다. 안녕히 계세요.